혼다 300. 오늘은 여의도 한강공원입니다. 서강대교가 보이고요. 유람선이 있는 곳입니다. 국회의사당도 보이고, 여의도 한강공원은 한강공원의 대표적인 곳이라 할 수 있겠죠. 간만에 한강공원입니다. 여의도. 구름이 멋지네요. 관공선 선착장입니다. 여기는 한강공원. 유람선 아니구나. 관공선 선착장이네요. 관공선 선착장. 서울마리나 요트클럽입니다. 여의도에 있죠. 식당도 있고 요트장이 있습니다. 무궁화 동산입니다. 무궁화 나무가 이렇게 식재되어 있는 무궁화 동산이죠. 무궁화는 여름에 피는 꽃이고 2015년도에 조성되었다고 합니다. 여기가 네. 여름에 피는 꽃이고 뭉텅이로 떨어지고 또 뭉텅이로 피어나고 한 3개월 동안 약 몇천 번의 꽃이 떨어지고 피고를 반복한다고 합니다. 혼다 300, 여기는 여의도 샛강입니다. 샛강. 여의도에서 녹지로 여의도 한강공원과 같이 샛강이 유명하죠. 아직 여기는 하늘입니다. 수변 생태 순환길입니다. 여의도 구간이 있고요. 안양천 구간이 있고 도림천 구간이 있습니다. 여의도 샛강 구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11.3km 여의도를 한 바퀴 도는 거죠. 여의도 샛강입니다. 해가 지고 있고요. 생태공원이죠. 습지도 있고 나무들이 빗속에서 꽤 잠겨 있어서 아직도 나무 밑동이 흙탕물로 덮여 있습니다. 낚시 금지 구역이네요.
여의도 샛강입니다. 도심 속에 어쨌든 녹지 부분이죠. 나무가 있는 여의도는 대형 빌딩들 금융가로 덮여 있는데 한강을 제외하고는 샛강이 그래도 자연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포장도 안 돼 있죠. 물론 포장이 되어 있는 곳도 있는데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갈대 습지의 수질 정화 원리. 오염된 물이 유입되면 갈대의 흐름이 느려지고 갈대 뿌리와 미생물군에 의해 오염물 흡수 흡착되고 유기물 침전 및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가 된다고 합니다. 갈대가 그런 역할을 하네요. 갈대와 억새의 차이는 갈대는 물과 강과 습지 이런 곳에서 자라고 산이나 이쪽에서 자라는 것은 억새입니다. 해오라기 숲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오라기 숲. 새 이름이겠죠? 이제 점점 어두워져서 여의못이라고 이름 되어 있습니다. 물이 있는 저수지는 여의도 한강공원입니다. 다리에 불도 꺼져 있죠. 마포대교입니다. 그리고 저쪽이 원효대교인가? 네, 한강대가 있고 쌍둥이 빌딩 콘래드 호텔입니다. 여의도 쌍둥이 빌딩의 여의도의 밤입니다. 여기 물빛 무대 쪽인데 물도 멈춰 있죠. 물도 멈춰 있고 종이배가 있었고 저기 인어공주 있는데 불빛이 반짝반짝거리네요. 인어공주. 물도 흐르지 않고 조명도 어둡습니다. 여의도 물빛 무대는 아예 불이 꺼져 있네요.